안녕하세요. 저는 바른교회 청년 김태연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된 지는 칠 년 정도 흘렀지만 단 한 번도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 앞에서 간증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제자 훈련을 수료했다는 좋은 기회로 드디어 오늘 제가 만난 주님을 이 자리에서 나누어 볼까 합니다. 저는 스물한 살이 되어서야 교회를 찾게 되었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니 하나님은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항상 저와 함께 계셨습니다. 저는 일곱 살 때 유치원 원장 선생님이 그림 동화로 들려주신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홉 살 때까지는 친구들과 놀고 싶어 집 앞에 있는 교회에 나가기도 했고 열 살 땐 좋아하는 아이와 짝꿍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실제로 들어주셔서 짝이 된 적도 있습니다. 신기하긴 했지만 마음에 믿음이 생기지는 않았죠. 중학생이 되었을 때에도 친구와 친구 가해 선생님의 전도로 교회에 한번 나가보기도 했지만 그때도 별 감동 없이 한번 방문 후 발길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이 될 때까지는 교회 문을 열 일이 정말 없더라고요. 그러던 와중 한창 대학 진학에 도전하고 있을 때 제가 다니던 음악학원 선생님이 제게 잘 아는 목사님께서 교회를 개척하셨는데 개척 예배에 함께 가지 않을래? 하고 물어보셨고 갔다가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해서 저와 제 친구들까지 한 다섯 명이 같이 따라갔습니다. 그 교회는 바로 이 위례 땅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바른교회였습니다. 처음 이 교회에 와서 자리에 앉는 순간 <clears throat> 저는 갑자기 눈물이 가득 차오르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교회에 처음 가본 것도 아니고 힘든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그 이상한 경험을 그때 느낀 것이었습니다. 그저 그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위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던 저는 함께 온 친구들 사이에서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필사적으로 눈물을 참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저는 다시 입시에 집중한 지 수개월이 지나서였을까요? 같은 학원에 다니는 어느 한 친구는 그 선생님을 따라 금요일 예배를 참석하고 있었고 저는 거길 대체 왜 따라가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러던 차에 하루는 저도 함께 따라가 보았는데 그날이 제가 바른교회에서 드리는 두 번째 예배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날도 역시나 도착해서 앉아있기만 했는데 눈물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때 저의 감정은 위로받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 자리에 앉아있는 제 자신이 부끄럽기도 했고 또 그 안에서 따스함도 느껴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그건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조차 없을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그 앞에서 찬양팀을 섬기는 일에 관심이 생기게 되었고 선생님께 저도 저 앞에서 찬양할 수 있는지 그냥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때 선생님은 당근이지 하며 기뻐하셨고 그 다음 금요 예배부터 바른교회 찬양팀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무심코 던진 질문 한마디가 저를 이 자리까지 있게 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제 마음에 찬양팀이라는 막중한 책임감을 심어주셨고 그것으로 인해 제 첫 믿음 생활의 기반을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잘 나오던 중 제게는 한 사건이 생기게 됩니다. 저는 대학 졸업 후 적절한 기회가 되어 주님의 허락하심 아래 캐나다로 워킹홀리데이를 가게 된 것입니다. 가서도 주일 예배를 챙기려고 노력했지만 마음처럼 쉽지만은 않았고 음, 현지 그 예배를 가더라도 현지 교회에서 영어로 예배를 들으니 마음으로 전해져 오는 감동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시기가 있었지만 정작 그때는 두려움도 조바심도 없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마음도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 년의 시간이 흐른 뒤 다시 나의 교회로 돌아와 예배를 드려도 이전의 감동이 돌아오지 않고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예배 중에 갑자기 제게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말씀 가운데 성경에 쓰여져 있는 그 심판의 일들이 제 귀에 크게 들리기 시작했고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셨다고 하는 의문과 동시에 두려움이 가득 자리 잡았습니다. 그 무서운 심판들이 나를 향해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일 년 동안 하나님을 멀리했던 저를 치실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왜 이렇게 무서운 일들을 행하셨을까 하며 많은 시간 하나님을 생각했고 신앙생활의 선배님들 그리고 목사님들께 물어보기도 했었는데 몇몇 집사님들께서는 제가 이 두려움에 대해 여쭤봤을 때 명확히 대답은 안 해주시고 태연아, 너의 신앙이 발전하고 있는 거야. 정말 좋은 현상이야 이러시는데 나는 정말 무서운데 저게 대체 무슨 소리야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해가 되고 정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느낀 그 두려움은 바로 경외심이었던 것입니다. 제게는 이전에 없었던 경외심이 생기게 된 것이었어요. 이게 말로만 들을 땐 전혀 와닿지 않는 단어였는데 겪어보니 그렇게 크고 무서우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 후 저는 마냥 장난스럽고 해맑던 어린아이의 믿음에서 조금 발전한 청소년 수준 정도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었고 그 시간들을 보내며 하나님과 한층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 마침 제자훈련의 기회가 제게 주어졌고 거기서 저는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성경을 펴고 돈에 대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일과 시간에 대해서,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등등 다양한 주제로 제자훈련을 하는 그 시간은 제 삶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해답을 가르쳐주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 후 저는 제가 답답할 때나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주님의 기뻐하실 길이 무엇일지 생각하며 살게 되었고 그 후의 선택들은 언제나 저에게 또한 기쁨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저는 정말 괴로울 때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었고 그 앞에서만 엎드려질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저를 또 한 번 성장시키셨습니다. 근 칠, 팔 년 동안 저는 이렇게 자랐습니다. 가끔은 저를 혼내시기도 하시고 피난처 되기도 하시지만 그저 주님이 곁에 있다는 사실에 저는 너무 평화롭습니다. 음, 아직도 많이 흔들리고 너무나도 나약하지만 언제나 하나님께서 붙드신다는 그 사실이 저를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이 모든 일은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제 곁에 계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럼 제 마음에 품고 사는 성경 구절 하나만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삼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제 모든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